표식 찍혔다.
미래를 예측할 순 없어. 그래서 즉흥적으로 하는 거지.
죽지 마.
아, 절대 절대 안 오지 저 새끼.
아, 저 그거 나보다. 와드 받고 그 뭐야 렌즈로 바꿔오는 게.
방수 신발도 아닌데 아주 잘 됐네. 잘 됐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돌아갈까?
아니 잠깐. 아, 내가 저거 하려고 그랬는데. 들어가야지.
바로 일시하고 돌아가고.
에크린의 영혼 무덤을 탐사하던 때가 떠오르네. 내가 지름길을 알아. 잘생기면 참 피곤해.
빠르다 그앤 정글.
타릭.
대시기로 찍었네? 아.
어이, 저기 양. 때
응? 아니 잠깐만요. 그? 열심히 치고 있다.
봐봐. 아, 됐나? 아, 이게 타릭한테 이렇게 당한다고? 어이가 없네.
어 뭐야 이거 뭐 있었네? 아.
위험해 보이는데 내 스타일이야.
다르게 노잼말?
적을 처치했습니다.
표식이 뜯겼어.
감탄이 나네.
아!
너무 그리워하면 곤란해.
연운 사야겠다. 큐파밍이다.
곤란하네.
와, 그앤 이겼다.
소품 박물관으로 보내줘.
정글에 합류하면?
기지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졌죠?
유전이라고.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구만. 내 이럴 줄 알았지.
와, 뭐 보호막에 뭐 수호자에 어? 미쳤냐고. 깨비? 보호막? 갱킹은 아니네. 싸우나?
리신?
응?
저기.
아, 그렇지. 너무 달아. 너무 달고.
이게 그웬?
미쳤다. 아, 진짜. 뒤탈 아니지? 깜짝이야. 아니, 와드가 떠가지고 갑자기 디테일인 줄 알았어. 먹자, 먹자. 올라가는 척? 다음 템. 신발까지.
음.
여기에 그 뭐냐, 그냥 그거 올려 나쁘지 않겠다. 치강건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어차피 킨드도 그거 치감이고 타릭도 그 타릭도 힐 있고 그래서.
피업 있어서. 피업도 있고. 아니, 그 요네님? 아, 그애님? 요네님? 그애님? 요네님?
연애사마?
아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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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연애사마 살았어 살았어.
죽을 것 같은데 리신 QQ 하면 깨 하지 않나? 아, 좋아, 좋아, 좋아. 여기? 그렇지.
나이스. 응?
쟤 전멸 도는 거 아니냐? 그거 뭐냐, 타릭?
어? 여기? <laughs>
캐리, 타릭 전멸 돌았지?
아, 돌았을 거야. 아까 안 뺐, 아까 안 뺐잖아? 그치?
맞아.
물론 참신한 건 내 의견이고.
잠깐만. 뭐하냐? 뭐하나 했네 여기.
잘 닦인 길은 지루할 거야.
어? 새끼들 이미 다 들켰다고. 다 들켰어 임마. 어? 딱 보면 딱 그냥 평타 임마. 미안. 알았어, 정말 쓸게 임마.
재능이 있으면 운 따윈 필요 없어.
아니 먹으러 갈 것 같더라고. 탐이 나니까. 이즈리얼 아래? 이즈리 있고? 오, 죽나 했다 순간?
죽일 수 있지 않냐 저거? 뭐 죽이는 나 뒤에 있을게.
여기 와대.
트페 궁 조심.
응? 점멸 있냐? 점멸 없으면 좀 더 뒤에 있던가.
점멸 없고. 트페 미드.
어? 타리가 없는 건가? 아, 타리 있네? 아, 타리가 없는 건가?
<clears throat> 없을 수도 있어 지금. 집 갔다 올 수도 있거든 타릭이.
버프가 버프가 안 붙어있어.
악의 무리에 맞서 싸운다고.
아, 리신도 안 보이네. 괜히 원줄 붙으면 안 되겠다.
나 6렙. 6렙이야 조심.
갔다 왔네. 미드가 알아서 해주겠지? 오케이, 빼. 아, 오케이. 어쩔 수 없지 뭐. 예. 아니 살아있네? 아니 죽었는데? 어떻게 살았어?
분명 죽었는데요.
아니 죽었는데요? 살았습니다?
처음부터
알았습니다.
없잖아.
분명 죽었는데요. 예.
누가 최고인지 궁금해?
예. 야야야.
리얼님이시.
아니지? 하지 말자.
내 거 있잖아.
이거 트페 있어 친구.
장막 있어서.
난 백발
장막 있어도 장막이 그게 아니거든.
할 뿐.
뭐야, 근거리는 맞거든.
야, Q는 그거잖아. 피할 수 있잖아.
쓸만하네.
대신 Q.
청구서는 우리 삼촌 박물관으로 보내줘.
잠깐만.
탑이고 스페.
불문율이 있지.
오케이. 나쁘지 않다.
찾는 사람이 임자라는 거.
근데 블라디 좀 많이 컸네. 나 거의 도착하는데, 앞점프? 예. 제발! 오! 블라디는 안 싸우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 근데 우리 뒤에 누가 텔 탄 거지? 우리 팀? 아, 하지 말지. 타지 말지. 너무 안타깝네. 싸우고 그랬나? 아, 근데 블라디 좀 커가지고 그 무서움 있잖아. 오케이. 점멸 뽑았다. 여기까지. 나 미안. 여기까지 나 맞아준 거. 내가 제일 약하니까 맞아준 거야. 다음엔 어림도 없어.
아, 혼자 먹어, 혼자 먹어. 아, 뭐, 뭐,
이미 집 가야지, 집 가야지. 얘 점멸 썼어. 블라디 점멸 썼어, 얘들아. 가 죽여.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이게 바로 이즈리얼이지.
요네 킬 엄청 많이 먹었네? 아까 bottom에서 요네가 아닌가?
누구?
bottom에서 온 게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요네 미드에서 먹었나?
미드에서 솔캐랑 그냥.
아니, 블라디가 결국 미드 왔네. 어떻게든 해야 됐었으니까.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
Bottom이야. 아까 어떻게 타릭 궁 터지기 전에 잡았네.
그니까. 내가 타릭궁 터졌어도, 맞다.
나 못 잡을 거라 생각했거든? 정말.
타릭궁 터졌어도 아마, 잠시만요. 무난하게 잡았을 거야.
아, 근데 바로 타릭 궁 터지자마자 옆에 블라디 나와가지고 좀 무서웠어. 텔 타고 있다고 핑도 찍히고 빼야 되나 빼지 말아야 되나 좀 고민 많이 함. 점멸? 점멸 써버리죠?
나 점멸 썼니? 아, 오케이.
어떻게 할 수 없었어. 조심. 뭐냐? <laughs> 야, 야 뭐냐?
저기요.
뭐해?
타릭님?
타릭 심취했어 지금. 타릭 아까 전에도 됐으니 지금도 된다.
타릭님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어? 조심.
힐? 들어가. 아, 치감 칼이 간 이유다 이게. 아. 오케이, 라인 그대로 놓고 하면 될 듯. 나이스. 아닌가? 박히나? 아, 이게 박히네.
아, 바뀐다. 아, 까비. 좀 더 해줄걸. 아이고, 요네 형. 나이스. 좋았다.
요네형 이기는데? 누가 4kill 요네 4kill 어? 철갑궁 용해로 어떻게 죽이겠어. 딱 돼. 방해 좀 부탁한다는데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구만.
어떻게 방해하는 거지? 화이팅.
리신 피 없다고 지금.
아예 용, 어, 오케이. 오!
원대!
돔, 돔, 돔.
죽냐? 쭉 빼, 쭉 빼.
궁 없었니? 전멸, 전멸. 쟤 아무것도 없어. 그냥 둘 다 죽여버리면 돼. 오케이. 둘 다 그냥 스킬이 없어. 리신 왜 여기? 오케이. 이런 이득. 이득. 조심. 리신이, 야. 나이스.
이거 궁 2 해도 그건 없어. 추가 보호막 없어.
이동은 더 빠르잖아.
더 빨라지나? 아니야, 똑같아, 이 속도.
어. 그러면 씨발 궁이 왜함?
그거 전체.
아, 아니야, 보호막이 무조건 더 많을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궁이 왜? 그럼?
알고 찾은 적은 없는데.
뭐냐면 지금 기본이 197이고, 어,
봐봐. 아, 확인해보고 싶네. 레알. 어? 열어보고 싶네. 판도라의 상자.
그러니까 넘쳐나는 힘은 주변 챔피언에게도, 넘쳐나는 힘은 주변에도 한다 이거야.
<laughs> 아, 좀 아쉽네. 얘 또 숨어가지고 뭐 하나보다.
네, 셋.
위에 올라가야지 그럼. 알아서 하라고. 또 숨어있었네 이 새끼. 가는 중. <laughs> 뭐 그냥 뭐가 있었나 보네.
아쉽다. 아쉽네. 아, 붙어가겠네. 하나 먹고 가자.
아이고, 아이고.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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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쟤네 궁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내 거야! 이제 누구 궁이지?
<laughs>
<laughs> 이제 누구 궁이지?
들어가!
이거 먹고. 아니. 이게 타워에 들어가네? 평타! 위에, 위에, 위에. 규현이한테 가줘야겠다. 아니, 뭐한데? 어? 어? 아니지? 한중. 살았다. 화나니? 들어오던가. 아, 여기서 많고만 했어야 되는데, 까비. <laughs> 야, 어그로 광역도발이었는데. <laughs> 아, 이즈리얼 승률 좀 떨어진다. 너무 오랜만에 했나? 앞으로 가는 중? 죽어버렸네, 친구? 슈렉 켰어. 아니, 근데 좀 너무 아니지 않나? 야, 궁, 아니, 잠깐, 무섭긴 하네? 어! 어!
<laughs> 다리 군까지 뺨.
무적이다, 무적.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괜찮은 건가? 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치감을 묻혀놨는데. 나이스. 아, 좀 아쉽네.
리신 노궁이었구나. 아쉽네.
리신 궁이었으면 나 붙었을 거야, 아마. 마나문에. 마나문에 뽑고 싶어.
어? 한 명씩 던져주기 시작해서 게임이. 아, 타릭 먹었다. 아, 타릭 먹어서 다행. 막을 수 있지 않아? 좀 더 가까이 막아봐. 그렇지. 빼야지, 캐나마. 아, 이걸. 어! 어! 뒤로 걸어갔으면 살았나? 아닌데? 아, 강화평타에서 안 됐나? 강화큐에서 안 됐다. 이속 빨라져서. 무조건 죽었어.
난 잘했어. 어.
아, 여기 서있길래 스턴 맞은 줄 알았어.
어쩔 수 없었어. 한 번 더 스킬 한 번 더 돌리고 갈라 그랬는데.
어.
출혈도 저거 요네 살린다고 빨리 가려고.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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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용? 얘네 이거 뭐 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아,
안 치나? 내가 시야 잡아볼게.
뭐 터트려가지고. 아니, 나 이거 있긴 해. 망원 있긴 해. 아니, 너 갔으니까 뭐.
그래, 리븐 텔 있고. 텔 4초. 아, 거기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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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아, 근데 미드 이렇게 라인 밀리면 용으로 가기도 애매한데?
그렇긴 해.
아, 그냥 가야겠다. 너 가야지 뭐. 오케이, 반피? 둘 다 반피? 여기로 붙어줘, 얘들아! 왜 그 길로 갔어? 거기 뭐 하려고? 뭐인데 거기? 여기 안 있다. 블라디 있다. 저기 부시 잡을 수 있냐? 아, 좀 애매한데? 에이씨, 몰라. poking의 신, 이즈리얼. poking만 하다 죽어야지, 그냥. 아, 이게 스턴 맞아? 피해주고. 나이스. 아, 뭔가 아쉽네. 날아온 거 너무 많이 맞았다. 야, 진짜 Q. 집중하세요. 죽었네?
아니, 아씨.
아무리 봐도 저쪽 유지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어디로서 좋고 못 들어가, 함부로 못 들어가고.
그러니까 블라디 커 있어가지고 힘드네.
뭐 리븐 그앤이 지금 뭘 이렇게 할 수 있는 그게 아니야.
시간 바로 못 봤는데 너무 아쉬운 거 아니야? 아, 무슨 일이고.
우리 강타 있어.
죽었다.
아니 이게? 아 참나.
이게 무슨 일이고. <laughs>
아니 이거를 그냥 다 들어가서 치고 있네?
아,
아니 나와서 좀 이렇게 견제 좀 해줘야지. 다 들어가 치고 있으면 어쩌나 이거?
나랑 그 애인이랑 누구 있었지? 근데 그게 본 적이 없는데?
요넨가? 그 리븐인가?
요네는 집에서 여기 오고 있는 거 아니었어?
그럼 그 리븐이었어?
하여튼
아니 리븐이 그걸 왜 쳐?
나는 두 명밖에 못 봤어.
아 짜증나네. 이거 강타 있다.
아니 몰라, 궁.
난 아래에서 애들 견제하고 있었지. 아 씨발.
피가 있었나? 아, 와드냐 여기?
이거 그냥 다 카운터야. 다 들어가는 놈들인데 타릭이랑 킨드여서 한타 제대로 되지도 않네. 할 거면은 네 poking으로 좀 잘해가지고 하는 수밖에 없는 듯?
블라디 스펠을 알면은 poking을 할 수 있거든? 블라디 스펠을 모르니까 poking을 못하겠어. 들어올까봐.
그거 먹었냐? 늑대?
아까 먹었잖아.
안 사라져가지고 표시.
아, 피시 원래 바로 안 사라져. 바로 사라져버리면 위치 알아버리잖아, 정글러 위치를. 아니 왜
아니, 우리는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우리는. 우리가 먹은 건데.
여기 있네?
고고학엔
왜?
아, 없다고 좀 요네 조심하라고.
오케이. 난 왜 CS 처먹냐고 그런 줄 알았네. 여기 와드? 여기 하나?
우리인 듯.
아, 좀 아쉽는데? 오케이, 천천히 빼고. 아, 죽었다 저 새끼. 붙을만 하지 않나? 들어오지 그냥? 여기서 무적기 그래. 그러면 이렇게 하면 좀 우리가 위험할 수도? 죽었네.
아, 진짜.
아직 5stack.
미치겠네. 우리 팀 요네가 잘 컸는데.
계속 싸워. 우린 집 갔다 왔고 쟤는 집 안 갔다. 싸워야 돼. 나 좀 멀어 근데. 깨비? 아, 아깝네.
아, 개. 오! 그치? 빠져나올 수 있냐? 아, 빠졌네? 아, 못 봤다. 어, 빠지면 못 봤다. 행복. <laughs>
행복하자 우리 행복하자. 아.
잘하네. 베베!